크리도.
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 환세취호전이라는 어마어마한 고전 게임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만들어진 게임이네요. 한번 해봅시다. 이 게임 지금 그 사운드가 자꾸 자기 맘대로 커져가지고 어, 중간중간 귀갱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가급적 이어폰으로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최대한 귀갱 안 하도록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면 내 마수를 모두 쓰러뜨리고 싶었는데 부적이 한 장밖에 없으니 하는 수 없지. 이 녀석으로 결정하자. 하, 이로써 난 자유다. 허, 착각하지 마라. 넌 이제부터 나의 종이다. 크하하, 어리석은 인간. 착각한 걸 후회하게 해주마. 안돼! 으아. 이런, 깜빡 졸았었군. 정말 무서운 꿈이었다. 총통, 이제 곧 무두, 무투대회인데 그동안 수련을 했으면 합니다. 린샹도 저와 마찬가지로 수련을 원하고 있습니다만. 음, 그래? 그렇다면 최선을 다해라. 정말 감사합니다. 테노, 치오, 밖에 있느냐? 부르셨나요? 음, 너희들에게 부탁이 있다. 네, 말씀하시지요. 총통님이 허락하셨으니 어서 수련하러 가자. 그래, 그렇다면 우리 각자 분발하도록 해. 간바떼 구다사이. 어, 어? 함께 가지 않을 거야? 물론 수련하고 싶다고 말한 건 사실이지만 당신과 함께 구 수련하겠다고 한 적은 없어. 그렇잖아. 당신하고 똑같은 수련을 하면 어차피 당신을 이길 수 없을 테니까. 그건 그렇지만. 그럼 난 이만. 자, 사요나라. 가다니 어디로 갈 생각이지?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호랑이 동굴이라는 곳으로 갈 생각이야. 자, 그럼 무투대회장에서 만나. 이, 이봐. 채, 하는 수 없지. 혼자 가는 수밖에. 제일 장 불청객. 네, 겁나 힘드네요. 사운드가 자꾸 지맘대로 커져서 겁나 힘듭니다. 여긴 호랑이, 호랑이 권벌가. 아, 여기 다시 할게요. 여긴 호랑이 권법가 아타오가 사는 곳. 아타오는 동굴에서 한가롭게 지내고 있다. 정말 좋은 날씨야. 한가해져서 더 좋구만. 정말 한동안은 바빠서 정신이 없었는데. 그럼 낮잠이나 자볼까? 음, 음. 한가해진 건 좋은데 너무 심심하구만. 한가한데 쇼핑이나 가볼까? 식료품도 떨어질 때가 됐고. 산길에서 청류마을로 쇼핑이나 하러 갈까?
저장한다! 갑시다. 나대지마 사운드야. 나대지마. 자, 정권, 호격권, 맹호나무. 아, 이게 조금 아쉽네. 왜냐면 이 게임은 사운드 듣는 재미로 하는 거라서, 아, 사운드가 되게 좋은데, 그, 일단은 한 오 분 정도만 제가 조금 사운드하고 그 이후부터는 그냥 다른 음악 아무거나 그냥 틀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정말 사운드가 중요한데, 자, 인터페이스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기 있고요. 개인 공격기 그리고 전체 공격기 있습니다. 개인 공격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격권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옆에 엠피가 붙어 있습니다. 이 엠피를 이제 소모해서 상대를 공격하는 거고요. 아, 엠피, 아, 그리고 이제 이 호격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 이제 스킬당, 스킬당 레벨이 있습니다. 스킬 레벨이 있어서 가면 갈수록 이제 기술이 세집니다. 전체 공격기, 개인 공격기 마찬가지고 기본기는 그런 게 없어요. 자, 호격권 갑니다. 원숭이한테 빠세. 발키기, 아야 아프다. 자, 정권으로 한번 더 때릴게요. 이렇게. 좋아요. 잡았고요. 안되겠다. 좀 많이 아쉽지만 사운드는 없이 하겠습니다. 아쉽네요. 사운드가 좋은 게임인데 사운드는 그냥 제가 아무거나 넣겠습니다. 자, 원숭이 나옵니다. 호격권. 호격권을 못 써요. 지금 엠피가 다 떨어져서. 자, 정권으로 그냥 갑시다. 안되겠네 이거. 집 이거 조금 초반 노가다가 조금 있어야 되겠는데요. 좋아요. 정권으로 끝내고요. 돌아가자. 집으로 돌아가자. 안되겠다. 도망가요. 도망, 도, 도망가! 도망간다! 일단은 체력이 없으니까 가서 랩, 그 체력 회복 좀 합시다. 도, 도망가, 도망, 도망쳐! 좋아요. 요 집 앞에서 수련 좀 쌓고 쇼핑은 그만두고 자자. 쿨쿨 드르렁 쿨쿨 쿨쿨 배불러. 문 좀 열어주세요. 안돼! 이러면 안돼! 안돼! 잠깐만, 이러면 안돼. 아, 아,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아, 이거 어떡하지? 다시 해야 되겠다. 안되겠다. 다시 할게요. 자, 자, 다시 합시다. 어, 좋아요.
아, 이게 그러면 집 앞에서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안 될 것 같은데? 큰일났네. 그냥 도주하면서 가야겠다. 안되겠다. 도주하면서 가겠습니다. 별 수 없네요. <clears throat> 자, 도주. 일단 초반 스토리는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도주하면서 가겠습니다. 별 수 없네요. 도주. 웬 꼬마가 있네. 말 걸어볼까? 요 사이에는 괴물들이 없어져서 종종 산나물을 캐러 오는데 가끔 원숭이나 멧돼지가 나타나서 깜짝 놀라곤 해요. 그렇군요. 나도 지금 깜짝 놀라게 생겼어요. 일단은 도망갑시다. 일단 스토리를 봐야 되기 때문에 체력 회복을 해주고 저장을 해주면 좋은데 그게 안 되네. 바로 스토리로 가버리네. 내려갑시다. 어? 뭐야 이거? 이 부근에서 요괴가 출몰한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헛소문에 불과했나? 탄신도 권법가처럼 보이는데 이런 곳에서 수련이 어렵겠지. 그렇더네. 요새 들어서 실력이 줄어든 느낌이야. 그렇지? 머지않아 무투대회라서 특훈을 해볼 생각으로 요괴가 출몰한다는 이곳까지 일부러 찾아왔는데 여기서 수련도 변변히 못할 것 같군. 다른 곳으로 가봐야겠다. 모습을 보자니 당신이 아타오님이시죠? 바로 그렇네만 자넨 누군가? 이거 인사가 늦었군요. 저는 호랑이 마을에서 아타오님을 모시러 온 맹호권 권법가입니다. 오, 고향에서 왔구만. 모시러 왔다니 무슨 소린가. 네, 이번에 호랑이 마을에서 무투대회가 열리는데 맹호권의 주류들이 괴한에게 야습을 당해 대회 출장을 못하게 돼서 이대로는 유서 깊은 맹호권이 개최지인데도 불구하고 어이없이 패하고 말 겁니다. 그래서 아타오님의 힘을 빌리고자 찾아왔습니다. 야습을 하더니 비겁하게. 맹호권 계승자로서 그런 놈들을 그냥 내버려둘 수는 없지. 내 기꺼이 가겠네. 그러고 보니 내게도 무투대회 안내장이 있었지. 분명 항아리 안에 넣어뒀는데. 참가 신청서와 함께 넣어뒀는데 안내장을 가져올까? 금방 가져올 테니까 여기서 기다리게. 어라? 분명히 서류 종류는 정리해서 항아리에 넣어뒀는데 그중 무투대 안내장도 있을 텐데. 무투대 안내장 항아리에 있다고 한다. 여긴가? 어, 찾았다. 미츠케테. 좋아요. 신청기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밖에선 큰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응? 아, 아니. 니 놈이 아타오지? 어, 어, 자, 잠깐 기다려. 문단무용 죽어라! 하이!
그, 이, 이야기를. 왜, 왜 우리까지? 프, 시시하잖아. 아타오도 별거 아니군. 보물 찾는 건 대노에게 맡기기로 하고 우린 또 딴 곳으로 가자. 어라? 어떻게 된 거야? 그런 곳에서 자면 감기 들잖아. 이 자식이. 밖이 왜 이렇게 소란스럽지? 저 녀석 뭐하고 있는 거야? 저장한다. 네, 남일은 남일이고 내일은 내일이죠. 난 일단 쉬, 기, 기록을. 어라? 어떻게 된 건가? 스, 습격을. 무엇이라고? 이곳까지 왔단 말이야? 네, 아무래도 저를 아타오님으로 착각한 모양입니다. 나와 착각했다. 어째서 이런 일이. 나랑 너랑 얼마나 다르게 생겼는데 약간 기분 나쁘네. 이봐, 더 이상 말하지 말게. 어쨌든 부상 치료부터 해야겠네. 그럼 조심하시길. 슝. 다행일세. 뼈는 부러지지 않았다니. 하지만 안정하라고 했으니 무리하지 말고 여기서 며칠 쉬다 가게나. 잠시만요. 하, 하지만 저, 저는 너무 신경 쓰지 말게. 마을 사람들에게 내가 알리겠네. 무투대회 신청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나는 먼저 가봐야겠네. 여기 있는 동안 자, 어, 집을 부탁하네. 뭐야, 집을 맡기는 사람이 있어? 외출할 때는 문단속 잘하고 열쇠는 꼭 챙기고, 그리고 도둑 조심하고, 그리고 그 뭐야 저기 연탄도 좀 잘 갈고, 그리고 저거 뭐야 청소 좀 해줘. 청소, 청소, 청소 좀 해주고. 아, 아, 네, 네. 나간다. 그럼 갔다 오겠네. 나올 때까지 천천히 있게. 그건 그렇고 습격을 하다니 비겁한 놈들. 내가 복수를 해줘야 되겠군. 하지만 나를 못 알아보더니 생각보다 멍청한 놈들이구만. 들어갈 수 있나? 오케이, 들어갈 수 있네요. 일단은 저장 한번 하고, 그리고 그 여기서 아마 쉬기, 그러니까 휴식도 가능할 거거든요. 뭐라고? 뭐, 뭐라고? 뭐라고? 집을 보라고요? 하, 하는 수 없군요. 헤, 뜻밖의 재만, 재난이군요. 헤. 이상하군? 기분 탓인가? 즐거워 보이는군. 아, 아니요, 그럴 리가. 뭐야, 쟤. 뭔가가 있구만. 일단 요 앞에서 일단은 원숭이들이랑 싸우면서 그 뭡니까, 레벨을 좀 올리겠습니다. 여기 이, 이 길도 잘 못 지나가는 아타오라니 너무 약해 빠졌네요. 호격권 빠세이. 아야, 정권으로 때립니다. 다음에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체력 좀 올리고 해가지고 그래서 좋아요. 체력 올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호격관 좀 레벨 좀 올려서 다 한 방에 빡빡빡 때릴 수 있게 좀 해놓겠습니다. 일단 레벨업을 좀 할게요. 아, 레벨업 하는 거는 조금 지루할 수 있으므로 여러분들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레벨이 삼 레벨 됐는데 이제 가봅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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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맹호나무 한번 써볼까? 빠데! 다 잡았어요. 좋아요. 맹호나무 좋네. 가자. 하나는 그냥 도망갑시다. 우리 뭐 하나랑 싸울 필요 없으니까 한 명이랑. 둘이다. 요거는 싸워야지. 빠데! 좋아요. 경험치 엄청 오르네요. 근처까지는 열차로 가는 게 좋겠다. 출발한다! 마침내 아타오는 부상당한 호랑이 건법가를 자신의 거처에 쉬게 하고 고향인 호랑이 마을을 향해 출발했다. 출발!